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 살 또 먹었네요, 우리가.
네, 벌써 저희가 또 한 살 이렇게 먹었잖아요.
네.
대표님 그럼 지금 실례가 안 된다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올해?
저요? 비밀입니다.
몇 살이세요?
이제 40이 됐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옛날 나이로 지금 42살이시네요.
네, 옛날 나이로 42살입니다.
제가 지금 이제 30대 후반이잖아요. 대표님 30대 후반 때 뭐 하셨어요?
이때가 이제 21년도 이때쯤이었던 것 같은데,
네.
그쵸. 아파트 엄청 사고 팔고 다 돌아다녔죠. 21년도에. 그때 완전 그 불장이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경매만 하다가, 안 되겠다. 너무 좋다, 장이. 이래서 막 분양권, 재개발, 재건축 다 들어갔죠.
그때도 한참 그럼 열심히 자산을 불리고 있었잖아요.
네.
그때 대략 자산이 얼마셨어요?
그때 솔직히 말하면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요. 많아야 뭐 한 10억? 그쯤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지금 이제 그 만 나이로 40대가 됐잖아요.
네.
지금 대표님은 어느 정도의 자산을 이루셨어요?
저는 지금 부채까지 포함하면 그래도 한 100억은 넘는 것 같아요.
100억.
네.
그러면 지금 부동산 100억이면 어떤 걸 보유하고 계시는 거예요?
뭐 모텔, 그냥 일반 근생, 뭐 다가구 포함해가지고 건물을 5개인가 6개? 그 정도 가지고 있고, 주거용은 지금 많이 매각을 했어요. 2개 정도 갖고 있고, 그것도 이제 다 매각할 예정이고, 상가를 보유해서 현금 흐름을 만들어 놨죠.
그럼 그렇게 해서 부동산으로 100억 정도의 자산을 만드셨잖아요.
네네네.
현금 흐름은 어느 정도로 만드신 거예요?
이제 정기적으로 들어오는 현금 흐름은 월에 6천이 좀 넘는 것 같아요.
6천만 원이요?
네네네네. 패시브 인컴이라 그러죠. 아무것도 안 해도 뭔가 돈이 들어오는 거가 그 정도 되는 것 같고, 그거 말고 기타 등등등까지 다 합하면 좀 더 많을 것 같기도 해요.
세금 떼고인가요?
아니요. 세금 때문에 훨씬 적죠.
대표님, 그러면 자산 100억에 현금을 6천만 원 만드는 데까지 걸렸던 시간이 대략 어느 정도 걸렸던 거예요?
마이너스 1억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9년.
9년?
네, 걸렸어요.
와, 그럼 대표님 1년의 스토리를 좀 한번 얘기해 주시면 안 되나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아, 넌 대단하니까 운이 좋았으니까 막 그럴 수 있잖아요. 한 해 한 해 어땠었는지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대표님의 30살 그때 당시 모습은 어떠셨어요?
33살까지는 경제적인 개념이 없었어요. 그래서 돈 버는 대로 쓰고 또 벌리고 그냥 이렇게 살았고, 갑자기 빚이 생기면서 아, 이 빚을 갚아야겠다 하면서 경제적인 개념이 생기기 시작을 했어요.
그때 가족은 어떻게 돼 있었어요?
딸, 아들, 그렇게 해서 4인 가족이었어요.
어디에서 살고 계셨어요?
그때 부천에 있는 한 18년 된 빌라, 자가에서 살고 있었어요.
경제적인 관념이 없는데도 자가는 보유하셨었네요.
왜냐면 전세랑 매매가 똑같아서 그냥 샀어요. 생애 첫 주택을 18년 된 캐캐 묵은 빌라로 산 거죠. 만약에 제가 부동산 지식이나 개념이 있었으면 생애 첫 주택을 그렇게 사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전세랑 매매랑 가격이 똑같네? 그럼 그냥 사자! 이러고 샀어요.
그럼 그렇게 해서 이제 33살까지 꽁냥꽁냥 잘 살고 계셨잖아요. 그런데 이제 내가 빚이 1억 있는 걸 인지가 됐잖아요.
네.
그때가 몇 년
2016년 9월이고 저의 나이는 33살이었어요. 그래도 직장생활 그때 한 8년 정도 했을 때니까 모아놓은 돈이 얼마지 하고 보니까 모아놓은 돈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충격을 받고 이제부터는 좀 돈을 덜 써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가계부를 쓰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모아둔 돈이 하나도 없다 했잖아요.
네.
그렇다는 건 그만큼 급여가 좀 적었었나요?
아니요. 그때 당시에 제가 꽤 많이 벌었어요. 그래도 한 6천 넘게 벌었던 것 같아요. 맞벌이였으니까 둘이 합하면 1억이 넘었거든요, 연봉이. 그런데 모아놓은 돈이 없이 정말 돈을 다 썼더라고요. 심지어 갑자기 빚 1억이 생기면서 마이너스 재정 상태였어요. 그런 상태에서 쓸데없이 보험은 13개인가 14개인가? 뭐 사망보험, 암보험, 무슨 연금보험, 쓸데없는 보험은 엄청 가입이 많이 돼 있었어요. 왜냐? 돈이 없으니까 더 불안해서 이 보험이 나를 지켜주겠지 이런 생각에 보험만 주구장창 가입을 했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럼 그때 당시 한 달 보험료는 얼마 내고 있었던 거예요?
200 가까이 내고 있더라고요.
급여는 월 실수령이 얼마인데요?
둘이 합해가지고 그래도 한 700 정도 벌었어요, 월에.
네.
그러니까 버는 돈의 3분의 1을 보험료를 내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보험도 다 해지를 하신 건가요?
네, 바로 보험을 공부하고 보험을 싹 다 해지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200만 원 가까운 고정지출을 줄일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 그 보험료를 해지해서 나왔던 돈도 있었나요?
나왔던 돈이 있었고 빚 1억을 상환하는 데 사용했어요. 근데 해지 해약금이 한 40% 정도밖에 못 받았어요. 그 냈던 돈의 반도 못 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빚 상환은 얼마나 걸렸던 거예요?
보험 좀 깬 돈도 더해지고 안 먹고 안 입고 안 쓰고 해서 1억을 16개월 만에 다 갚았어요. 그러니까 1년 4개월 만에 다 갚았어요.
그럼 그때 나이가 몇 살이셨어요?
다 딱 갚고 나니까 35살이 됐어요.
35살.
네, 35살 1월.
상환했을 때 당시 기분이 어떠셨어요?
드디어 끝났다. 이제부터 이 속도대로 돈을 모아서 난 투자를 할 것이다. 무조건. 이런 생각이었어요.
근데 대표님 되게 스트레스가 강했었잖아요. 그럼 이제 열심히 저축해서 더 열심히 살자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을 텐데 어떻게 하다가 내가 투자를 해야겠다 결심을 하게 된 거예요?
네. 빚을 갚는 16개월 동안 책을 진짜 많이 읽었는데 가계부만 써서는 답이 없다는 거를 배웠어요. 만약에 지출만 통제를 했다면 아마 지금도 가계부 쓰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때 책을 정말 많이 읽었는데 책에서 레버리지를 써야 된다. 부자들은 부동산 투자를 한다. 이런 내용들을 계속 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도 부동산 투자를 해야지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
투자를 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내가 35살 1월에 자산이 0원이었잖아요. 그때부터 어떻게 하셨어요, 대표님?
그래도 사람들이 가장 먼저 하는 게 주식이잖아요. 주식을 찔끔찔끔 해봤어요. 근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해서 돈이 벌리는지 제가 납득이 안 되니까 주식 투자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전 주식은 과감하게 접었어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부동산 투자 공부를 시작을 해요.
그러다가 우연히 알게 된 게 부동산 경매예요. 일단 시세보다 싸게 사면 손해는 안 보겠지. 그거 하나에 꽂혀가지고 부동산 경매 강의를 듣기 시작을 해요. 그렇게 부동산 경매 강의를 듣고 1년 가까이 입찰을 해요. 그러나 낙찰이 안 돼요. 한 150번은 떨어졌을 거예요. 그렇게 수없이 떨어지고 강의를 또 결제해서 또 들어요. 내가 강의가 부족한가 보다. 550, 680, 280, 140 계속 강의를 들어요. 그러다 제가 깨달은 게 뭐냐면 강의만 맨날 들을 게 아니라 결국 내가 투자가 이루어져야지 내가 배우는 게 있겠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투자는 뭐냐? 나는 시세 차익도 보고 싶고 현금 흐름도 만들고 싶다. 그러면 다가구를 하자. 근데 난 초보자인데 할 수 있을까? 처음에 크게 시작해서 크게 키우자 해가지고 초보자가 겁이 없이 다가구를 덜컥 낙찰받게 돼요. 그게 저의 첫 번째 경매 투자예요. 그리고 얼마 전에 영상을 올렸던 그 길막 사건 했던 물건이 바로 그 물건이에요.
근데 대표님, 다가구를 하려면 결국 돈이 많아야 되잖아요.
네.
근데 35살에 돈 한 푼도 없었을 텐데 어떻게 다가구를 했던 거예요?
제가 16개월 동안 1억을 갚은 속도대로 투자금을 빠르게 모았어요.
1년 동안 얼마를 모으셨어요?
그때 6천만 원 정도 모았던 것 같아요. 9개월 동안.
와.
말씀하신 대로 다가구를 낙찰받기에는 부족한 돈이었어요. 그때 저에게 필요한 돈이 1억 원 정도가 추가로 더 필요했어요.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친구들과 지인에게 돈을 꿔요. 제 10년 된 친구한테 6천만 원을 빌리고 지인한테 사정을 얘기하고 돈을 빌립니다. 감사한 거는 저를 뭘 믿고 돈을 빌려주세요. 그 돈으로 낙찰을 받고 잔금을 치고 다행히도 잘 임차를 맞춰서 결과적으로 3개월 만에 돈을 다 갚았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약간 미쳐 있었던 것 같아요. 나 이걸 꼭 해야 된다. 왜냐면 6천만 원밖에 없는데 1억이 넘는 돈을 추가로 빌려서 다가구를 낙찰받은 거거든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제가 돈을 빌리라 이런 건 아니지만 그 정도의 열정을 가지고 해야지 뭐가 되더라. 그래서 시간 없다, 뭐가 없다, 맨날 없단 얘기만 많이 하는데 열정이 조금 부족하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그때마다 합니다.
그럼 그렇게 해서 36살에 첫 낙찰을 받잖아요.
네, 35이요.
그게 얼마짜리였어요?
그게 4억 7천만 원인가 그래요.
그러면 0원에서 1년 만에 4억 7천 자산가가 된 건가요?
그쵸. 그리고 그게 다가구다 보니까 월세 세팅을 해서 현금 흐름이 250만 원 정도 나오게 돼요.
그러면 처음으로 일하지도 않고 250만 원이라는 돈이 들어왔을 때 어떤 기분이셨어요?
네. 아, 나는 그냥 평생을 이렇게 일만 하다가 살다가 죽어야 되는 건가? 정말 많은 생각을 했거든요. 일단 포기하지 않고 1년 동안 했던 저한테 대단하다, 고생했다 얘기해줬고, 두 번째는 부자들은 돈을 이렇게 벌고 있었던 건가 그동안? 난 뭐 한 거지? 더하고 더 많이 해서 월급 받는 것만큼 월세를 세팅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약간 좀 뇌가 번쩍했어요. 동시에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임차인들이 보일러 고장났어요, 뭐 누수가 있어요, 그래서 맨날 전화가 오니까 맨날 임차인만 하다가 임대인이 돼보니까 이 임차인들 전화가 공포인 거예요. 그렇지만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정도의 왕관의 무게는 버텨야 된다 라는 생각으로 항상 친절하게, 그리고 나한테 돈을 주시는 감사한 분들이니까 이 문제를 다 해결해 드리겠다. 그래서 임차인들 컴플레인을 바로바로 해결했어요.
원래 대부분 임대인이 뭔가 갑이라는 생각을 많이 할 텐데 반대로 이분들이 더 생각을 하셨네요.
네, 왜냐면 어쨌든 우리 집에 살면서 편안하게 살아야지, 오래 살고 오래 살아야지 내가 좋은 거고, 이분들이 열심히 일해가지고 저한테 월세를 낸다는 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사시는 동안 힘들지 않게 해드려야겠다, 이게 제 생각이었어요.
그럼 그렇게 해서 36살이 됐잖아요.
네.
그럼 36살은 또 어떤 삶을 사셨어요?
36살부터는 이제 월세가 이렇게 좋은 거구나. 그러면 월세 세팅을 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지? 그러다가 상가를 많이 낙찰을 받아요. 상가를 낙찰을 받아서 또 월세 세팅을 해요. 그렇게 해서 2년 만에 월급을 넘는 현금 흐름을 만들게 됩니다.
그럼 그렇게 해서 36살 12월에 그때는 보유하고 있던 부동산이 어떻게 됐었어요?
한 37, 12월 이때쯤에는 다가구도 있었고 빌라도 투자해 놓은 것도 있었고 상가도 4개 정도 있었고 꽤 열심히 해서 조금 부동산이 있었을 때였어요.
오, 근데 대표님 여기서 참 사람들이 아이러니 할 것 같은 게 36살 때까지도 돈 빌려서 다가구를 샀잖아요.
네. 네.
그럼 또 다른 부동산을 살려면 결국 투자금이 있어야 되는데 그 2년 만에 한해 개의 부동산을 살 만큼의 현금은 도대체 어디 있었냐라고 또 궁금해할 텐데 사람들이.
네. 네. 왜냐면 보통 돈 좀 벌고 월세 현금으로 만들어주면 사람들이 돈을 쓰기 시작하거든요. 저는 똑같이 그때도 식비 16만 원, 20만 원, 18년 된 그 빌라 똑같이 살고 옷 안 사 입고 머리 제가 다 자르고 식비고 뭐고 안 썼어요. 성과가 나올 때에도 돈을 안 썼어요. 왜냐? 투자가 끊기는 시점이 종잣돈이 사라지는 시점이라는 거를 사람들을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투자가 중단되면 감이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돈이 끊기지 않게끔 계속 돈을 모았어요. 3천만 원 모이면 상가 하나 또 들어가고, 또 2천만 원 모이면 또 상가 하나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가계부를 쓰면서 타이트하게 살았어요. 이사도 안 갔어요.
그렇게 했을 때 한 달에 현금으로 어느 정도 들어왔었어요?
그래도 한 5, 600 정도 이제 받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남편분과 해서 600, 패시브 인컴 600.
네.
그럼 한 달에 순수익이 1,000원이 넘었던 거예요?
훨씬 넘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그렇게 해서 저축은 얼마씩 했던 거예요?
거의 월에 1,000만 원 이상 했어요. 그러니까 두세 달에 하나씩 상가를 살 수 있었어요. 보통 그러면 이제 이사부터 가거든요, 집. 근데 저는 조그마한 16평짜리 빌라에서 그냥 살았어요. 왜냐? 여기가 제일 쌌어요, 주거비가. 고정지출을 늘리는 행위를 안 하고 쭉쭉 돈을 모아서 재투자를 했어요.
그럼 그렇게 해서 38살쯤 되니까 대략 현금 흐름이 어떻게 됐었던 건가요? 2년 동안 열심히 사니까 또.
그래도 한 7, 800은 현금 흐름이 만들어져가지고 꾸준히 들어오고 있었어요. 중요한 거는 제가 우연히 그때 이제 아파트 경매 투자를 시작을 해요. 그 전까지는 현금 흐름에 꽂혀가지고 상가 뭐 다가구 이런 것만 보다가 처음으로 아파트를 단기 매도해야겠다. 그게 이제 38 이쯤인 것 같아요. 38. 그때 이제 단기 매도를 하고 동시에 에어비앤비라는 걸 알게 돼요. 그러면서 아파트 하나 사면 최소 500에서 1000이니까 그때 이제 막 거의 폭발했죠. 월에 뭐 3, 4천? 그걸 그대로 또 다 모았어요.
많은 분들은 대표님이 그렇게 3, 4천씩 버는 줄 알고 있었나요?
몰랐죠. 그러다가 이제 회사를 그만두게 돼요.
왜 그만두게 되신 거예요?
39쯤? 그때 이제 더 나이가 들면 그때 내가 내 일을 해볼 수 있을까? 아직 30대니까 한번 나한테 기회를 줘보자. 그러니까 직장에 묶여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제대로 못한다라는 생각을 했고, 나와서 나한테 한번 기회를 줘보자. 근데 40이 넘으면 내가 용기가 안 날 것 같으니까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40이 되기 전에 퇴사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가 시작될 쯤에 퇴사를 했고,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아파트 단타를 하면서 전국을 다니고 에어비앤비 세팅을 하고 이제 그렇게 됐죠.
그때 나이가 39이었네요.
네, 39. 그러다가 아, 에어비앤비를 건물 하나에다 모아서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강릉에 가서 모텔을 사게 되죠.
근데 또 어떻게 하다 강릉까지 가게 되신 거예요?
돈이 없었어요. 그때 아파트랑 이것저것 다 파니까 현금이 딱 3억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3억으로 살 수 있는 모텔이 어딜까 봤더니 강릉이었어요. 강릉에 가가지고 모텔을 샀고, 원래 그냥 하던 대로 에어비앤비 세팅을 했죠. 그걸 하고 나니까 또 현금이 한 2천, 3천 정도가 세팅이 또 되더라고요.
3억을 투자해서요?
네, 그게 이제 강릉 모텔을 산 다음부터 제가 나는 돈이 그립지가 않다라는 얘기를 했죠. 그래서 모텔이 진짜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게 빵빵한 현금 흐름이 유지가 되니까 정말 돈이 그립지가 않게 돼요.
그때 나이가 40살이었나요?
그때가 40살인 것 같아요. 그때 39, 40.
그럼 지금은 그 모텔에서 한 달에 얼마씩 나와요?
비수기에는 월 매출 한 3천, 그리고 순수익 한 2천 정도 되고요. 그 다음 성수기에는 7천 정도, 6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성수기에는.
당근.
대표님, 듣다 보니까 벌써 40세까지 왔잖아요.
네, 네.
거의 10년 이야기를 들어봤거든요.
네.
대표님 여기까지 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시작하셨나요?
당연히 못했죠. 당연히 못했고, 가난으로부터 벗어나는 방법이 뭘까? 그냥 원래 살던 대로 안 사는 방법이 뭘까? 그냥 그게 시작이었고, 부자 이런 건 꿈도 못 꾸고 지금보다 조금 나은 삶, 이게 목표였어요.
근데 결국 누구나 다 그런 고민을 하잖아요.
네.
어떤 게 좀 달랐기 때문에 대표님은 그래도 여기까지 왔다 생각하세요?
집중, 집중력, 그리고 계속하는 거예요. 그리고 실행력. 예를 들면 경매를 한다. 경매했다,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이러는데, 저는 그냥 한 가지 선택한 거를 집중적으로 많이 팠고요. 그 다음에 계속하는 거. 저는 잠깐 쉬고 천천히 한 적은 있었어도 안 한 적은 없어요. 계속했고, 거기서 또 배우는 거대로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집중력, 계속한 거, 실행. 요 세 가지가 같아요.
수강생분이나 시청자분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인생을 변하고 싶거나 지금 사시는 모습에서 확 바뀌고 싶으면 그만큼 감당할 준비가 내가 되어 있는가, 그리고 나는 얼만큼 해낼 수 있을까 보다는 우선 한번 해보자 하는 마인드셋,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시면 그 끝은 어떻게 바뀔지 아무도 모릅니다. 얼마큼 할 수 있을까 고민하지 말고 우선 해보자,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